앙구덕띠 앙따봉띠. 매일 저녁 8시. 여보세요? 짱돌아! 한순간의 실수로 짱돌이는 죽었습니다. 이동속도 1000이었는데. <laughs> 이동속도 1000이었는데 죽었어. 뭐야, 뭐가 무거운 거야? 딱 봐도 그냥 알이 무겁네, 이거랑. 뭐야, 여기 알 또 있어. 양고기 알 뭐야? 아, 양고기 뭐야? <laughs> 양고기 알이래. 양고기 뭐야? 와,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와이번 알 또 있는데? 야, 이거 뭐야? 50렙 때는 씹어먹자고요? 안 돼. 님들이 알이라 생각해보세요. 응, 태어나기도, 아니야, 그거는 모순이지. <laughs> 그건 모순이지. 아니, 왜 이렇게 무거워? 알이 50kg가 되네. 이거 50kg나 되네, 진짜. 하긴 원래, 이 정도 크기면 50kg 넘겠지, 원래. Come on, egg! Egg! Poison egg! Thunder egg! Ice egg! Fire egg! 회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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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흡수! 아, 개무거워! 번개가 좋냐고요? 독이 좋냐고요? 그건 모르겠습니다. 이거 막 유튜브에서도 자기네들끼리 싸우는데, 독이 좋, 아니, 불이 좋음! 번개가 더 좋음! 막 이러면서 싸우더라고요. 정말 부질없는 짓입니다. 좋아, 일단은 여기다 일단 모여놨고요. 됐다. 이제 알 다 버려놓으면 되겠죠? 이제 일단은 얘들을 빨리 그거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 부화, 그냥 다 그냥 싸그리 싹싹 부화시키자. 일단 두 마리씩, 세 마리씩 부화시켜야 되겠지? 세 마리씩? 일단은 썬더도 한 마리 더 하고. 아이스가 많이 없다. 아이스도 한 마리 해놔야 되겠다. 됐어. 이 정도면 되겠지? 너무 추움! 부화 중. 됐다. 너무 추움! 실화임! 너무 추움! 너무 추움! 싫어? 씨. 너무 추움! 부화 중 됐다. 좋아. 이거 독까지 키울까? 부화 속도가 좀 있거든요? 독 키웁시다. 우리 왜 독도 약간 다양하게 키울 거예요? 어차피 강한 애들 뭐 어차피 얼마든지 키울 수 있잖아요? 너무 추움! 아니, 씨, 뭐가 추워? 난 더워 죽어! 아니. 좀 붙여야 되나? 여기, 뭐야? 여기 던져볼까?
너무 추움! 너무 추움! 아니, 씨. 뭐가 추워, 씨. 됐다. 올려놔야 돼. 이거 잘 좀 불안한데? 암컷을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아. 아, 그렇게 열지 마. 그렇게 열지 마. 그렇게 열지 마. 그렇게 열지 마. 그렇게 열지 말라고!
에이!
아, 왜 이렇게 여는 거야? 잠시만. 태어나자마자 독 타 죽는 거 아니냐고요? 그러지 않기 위해 어느 정도 조절을 하겠습니다. 열려라! 아니, 그쪽은 이렇게 열리면 안 되는데? 잠시만. 이걸로 해야 되나? 열기. 그래. 열기로! 얘 뭐 다 깼나, 다? 콩콩콩. 됐다. 저렇게 열렸다. 됐다. 알을 더 훔칠 겸 암컷이랑. 야, 만안경이 없다. 아, 저 만들었어. 방금 얘였죠? 얘 암컷이나? 수컷이네? 한번 수컷으로 실험해봅시다. 좋아. 가자, 가자. Come on, come on. 어허허허. 내 꼬리 맛을 보려면 좀 더 내공이 있어야 될 것이요. 좋아. 아, 개 아파. 아, 내공 있구려만. 좋아. 좋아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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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좋아. 좋아. 닫기. 죽을라나? 하. 아주 조금만. 뭐야? 돌이야? 아니, 전기 타입, <laughs> 뭐야? 안, 기모! 뭐야, 왜 안 맞아? 효과는 미미했다. 아, 뭐야? 왜 전기 타입 안 먹어? 저 바위야? 땅이야? 맞지를 않는다고요? 어? 죽네. 그러면은 이번에는 암컷 데려와가지고 그냥 마비시킵시다. 저걸로는 마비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인생을 마비시키니까. 뭐 다 없냐? 다 죽었니? 아닌데? 있네? Hello? 어?
10억을 받았습니다.
오, 오, 오! 맞을 뻔했다. 너의 성별은? 아, 당첨! 레벨을 못 봤는데? 암컷은 맞는데? 와! 도가이번을 제일 조심해야 돼요, 데리고 올 때는. 아! 아!
아! 날개, 날개, 씨. 됐다. 이 레벨 몇이었지? 40, 45요? 오, 굉장히 좋네. 각인 26%라 좀 애매하고요. 뭐야!
방탈출.
아다다다다. 아, 나, 어, 어, 좋아. 45니까 뭐 걱정 안 하네. 그냥 잡시다. 아, 깜짝아, 깜짝아. 아, 깜짝. 아, 깜짝 놀랐어. 아, 진심으로 깜짝 놀랐어요. 하, 차, 빠세. 아니, 이거 맞추기 너무 힘들어. 아니, 걔 안 맞네. 아이씨, 됐다. 약간, 잠시만, 약간 시간이 약간 애매한데? 오, 아니야. 그냥 기다려야 되겠다. 이렇게 각인시켜서 씁시다. 그냥 기다리면 돼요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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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제발 불안한 짓 좀 하지 마세요. 그러면서 좀 여러 많이 실수했잖아요. 이렇게 부화된다. 아! 아! 아니! 됐다, 태어난다. 파삭. 좋아. 이대로 넣어준 다음에 뭐 기름 됩니다. 컴온. 됐어. 뭐 저 자식 봐라. <laughs> 그냥 불대 믿고 그냥 뭐 걸어오네. 워낙 크니까. 오케이, 둘째다. 라이트닝. 야, 그 몇 분 먼저 태어났다고 좀 크다? <laughs> 점점 커져. 어, 뭐야. 그 사이에 태어나셨구만. 아주 많이 컸구만. 됐어. 좋아, 그럼 아기, 뭐야. 삼형제야. 오호. Damn it. 겁나 크네. 독은 좀 많이 컸네요, 또.